네, 저 SK매직은 대기업이에요. 대기업은 실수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하겠죠. 굉장히 철두철미합니다. 이제 어설프진 않아요. 중소기업에 비해서. 예, 동양매직은 큰 회사는 맞았는데 SK매직에 비해서는 작은 회사였어요. SK텔레콤이 동양매직을 인수하면서 저는 자의가 아니고 SK매직으로 소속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인수가 되고 2년 있다 SK매직에서 지점을 차려줬죠. 저는 대도시를 싫어합니다. 제가 집도 김해에 살고, 제가 부산이나 서울이나 대구, 대전, 광주 뭐 이런 큰 도시를 싫어하기 때문에 김해 지점을 차렸어요. 지금 김해 지점을 차렸는데, 회사가 이제 목표는 뭐냐면, 저를 지점장을 만들어 준 거는 지점을 내게 이제 보증금은 제가 내요. 내는데 이제 회사에서 차려주겠죠. 우리 핸드폰이 그렇지 않습니까? 보면은 보증금하고 뭐 권리금하고 다 차려주고, 거기에서 실적을 올리면 거기에서 이제 수익을 분배를 하죠. 예, 저희는 그런 구조는 아니에요. 저희는 이제 보증금을 제가 내고, 실적에 따라 모든 게 이제 기준은 실적입니다. 실적이 좋으면 월세도 받는 거고, 실적이 안 좋으면 월세도 못 받고, 월세만 못 받는 게 아니고 욕도 듣겠죠. 좋은 소리 못 듣겠죠. 여기 냉정합니다. 실적이 못 나오면 그냥 폐점이에요. 지점 없애는 거고, 지점이 뭐 오래 간다는 얘기는 이제 실적을 하거나 이유가 있겠죠. 뭐 실적을 못 하는데 연줄이 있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회사에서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2년 전에 했으니까 그때 43세였겠죠. 43세에 이제 영업을 하는 사업국장한테 SK매직이 지점을 내준 이유는 있을 겁니다. 이유는 뭐냐면 제가 사업국장 판매인 플러스 사업국장을 하는 동안 사업국의 판매인 플러스 사업국의 실적을 냈겠죠. 실적을 내니까 회사에서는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이 실적을 내니까 이 사람을 지점장을 만들어. 그러면 이 사람이 구인 광고 교차로든 인터넷이든 어떠한 수단을 통해서 사람을 구인을 해서 이 사람과 같은 영업 스킬이 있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게 회사의 목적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한 달에 50개, 60개를 판다. 그럼 니하고 비슷한 사람을 한 10명만 만들어. 그러면 뭐 500개, 600개가 나오는 거죠. 이래서 이제 그런 취지로 이제 저를 지점장 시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지점이 이제 올 지금 2월이니까 한지 딱 2년 됐어요. 근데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지금 2년이 된 상황에 제가 현장에 와 있죠.
뭐 애처롭거나 <laughs> 뭐 그런 건 아니에요. 뭐냐면 제가 1년을 지점에 있어 봤어요. 지점에 있으면서 판매인 국장 구인을 했다고요. 구인을 해서 많은 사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엄청나게. 거기에는 타사에 뭐 전국 1등도 있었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부산 사람인데 부산 경남 쪽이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아요. 의외로 이제 그 영업 쪽에 랭킹이 높은 사람이 부산 경남에 많아요. 벤츠 쪽도 있고 여기 부산 경남에 코웨이도 항상 보면 부산 쪽에서 1등이 나와요. 그리고 뭐 청호도 뭐 경남에 있고 이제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많이 오셨고, 저는 별거 아닌 사람이지만 저 밑에 많이 왔었다고요. 저희 지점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셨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2년이 지난 현 상황에 사업국장님이 이제 다수 계세요. 다수 계시는데 이제 꾸준하게 실적을 올리시는 분이 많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살아남기가 쉽지 않은 여기는 업이라고요. 이게 뭐냐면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게 뭐냐면 그 진입장벽이 낮은 업종 있죠. 그러면 거기는 수익이 0을 향해서 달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뭐냐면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여기는 그 진입장벽이 낮아요. 학벌이 높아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도 막 있겠지만 진짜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이 온다고요. 영업이니까. 여기는 기본급이 없잖아요. 기본급이 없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가 저거 한번 해볼까? 어쩌다 렌탈이 대세라는데 지금 보험도 안 되고 자동차도 안 되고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자영업도 안 되고. 근데 내가 가게를 차리면 보증금에 처음에 이제 가게 차리는데 창업비에 많은 돈이 드는데 렌탈은 어째도 대기업에서 광고를 해줘. 내가 월급은 안 주지만 내가 어째도 집집마다 정수기 청정기 비데 안 쓴 집이 어디 있어요? 다 쓰지. 그러니까 이게 저도 코웨이에 되게 감사를 해요. 코웨이에. 왜 감사를 하냐면 어째도 이게 우리가 팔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줬잖아요. 코웨이가. 예? 그거는 동양매직이 한 건 아니거든요. 코웨이가 한 건데 코웨이도 처음부터 쉽진 않았을 거예요. 처음에 그 기억하시잖아요. 10년, 20년 전에 친척들이 와서 정수기 하나 사달라고 했지 그때 렌탈 하세요는 안 했잖아요. 근데 렌탈 시장이란 걸 이제 개척하고 이 산업을 만든 거는 코웨이예요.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람들이 많이 온단 말이에요. 제가 시작할 때 2015년에 렌탈하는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대기업에서, 많은 대기업에서 막 들어오고 코웨이, 청호엘제습기, 쿠쿠 뿐만 아니라 정수기 파는 회사가 제가 아는 것만도 20개 기업이 넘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중소기업까지 합치면 엄청나죠. 근데 그 각 회사에서 또 나오는 상품이 많잖아요. 네? 그럼 내가 이 정수기 올인원 직수 정수기를 하나 팔려면 다 꺾어야 돼요. 다 꺾어야 돼. 그럼 다 꺾었어. 사람들이 올인원 직수 정수기를 선택했다. 근데 내한테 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왜? 내 말고도 렌탈할 때 많다니까요. 본사도 있고 홈쇼핑도 있고. 네? 그것만 꺾어야 돼? 어딜 가나 다 있잖아요. 지역에 스마트폰만 <laughs> 켜봐요. 다 있지. 응? 내 혼자 파는 시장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진입장벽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세요. 근데 많은 분들이 온다고 오래 살아남지도 않아요. 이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왜? 수수료가 그렇게 낮은 건 아닌데 수수료가 낮지 않다는 얘기는 살아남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제가 자동차를 영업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나는 자동차에 관심도 있고 난 자동차 하면 잘할 것 같아요. 응? 제가 이거 그만두고 자동차 하면 못할 것 같아요? 전 잘할 것 같은데. 저 6개월 안에 전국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정수기도 한 달 만에 1등 했어요. 뭐냐면 제가 잘났다는 말이 아니고 잘하는 사람은 맥을 안다고요. 예? 좀 재수없게 들리시겠다. 백종원, 제가 백종원급은 아니지만 백종원 분이 뭐 인도 음식을 몰라. 근데 인도 음식점을 차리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전 잘 될 것 같은데. 처음에 1, 2주야 고생을 하시겠죠. 근데 이미 맥을 안다고요, 그 사람은. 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동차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거 보면 되게 좀 어이가 없어 하시겠다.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자동차 업에 뛰어든다고 바로 뭐 전국 1등 뭐 이걸 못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자 6개월 안에 10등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예? 하나를 잘하잖아요. 그 사람은 다른 걸 또 잘해요. 내가 여기에서, 내가 사직고등학교에서 전교 1등을 해. 근데 서울에 갔어. 강남에 갔어. 강남에서 뭐 되게 잘하는데 대치동에 고등학교를 가요. 그럼 전교 1등은 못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사람이 전교 10등 안에 안 들까요? 들지. 이미 어떻게 하면 시험을 잘 보는 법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인데. 예? 근데 저도 어떻게 보면 이게 실패죠. 왜냐면은 2년이 지났는데 지점장이 영업을 하고 있잖아요. 네? 왜 영업을 하고 있을까요? 제가 포항에 와서. 제가 1년 동안 지점에 있어 봤어요. 지점에 있으면서 많은 판매인 국장님들 만나고 교육하고 같이 영업 현장에 가고 같이 영업을 하고 해봤는데 이게 엄청나게 힘들더라고요. 뭐냐면 해봤는데 어떻게, 좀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판매인 국장 통틀어서, 국장님 통틀어서 한 30, 40명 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분들의 총 한 달 그 영업 건수보다 저 혼자 판 게 더 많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팔았겠어요? 아니, 저는 교육한다고 현장에 못 나가겠죠. 그럼 뭐예요? 기존 고객들이 이제 소개가 나오겠죠. 예? 깔아놨던 거 미리 영업을 해놨을 거 아니에요. 지점장이 되기 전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한 사람이 친척들이나 뭐 동생이나 친구나 지인 소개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런 걸로 해서 나는 사무실에서 그런 것만 접수했는데도 영업 현장에 막 나가서 하신 40 몇 분보다 더 많더라고요, 제가. 아니, 물론 우리 판매인님들하고 국장님들이 영업을 하신 지도 얼마 안 됐고 어떠한 이유에서든 잘 못했겠죠. 뭐 여기는 실적이 말해주는 거지, 실적이 내가 못했으면 그는 못한 거예요. 과정이 필요 없어요. 여기는 스포츠하고는 똑같아요. 네? 판정승이 어딨어. 하루 종일 유효 슈팅 한 300개 때리다가 한 골 먹어서 지면 끝나는 거잖아요. 결과가 중요한 게 스포츠하고 영업이잖아요. 내가 열심히 했다는 게 뭐가 중요해요? 여기서. 예? 내가 진짜 열심히 했어. 내가 진짜 1일부터 30일까지 마감할 때까지 진짜 열심히 했어. 근데 별로 못 팔았네? 그건 못한 거예요. 네? 제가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 열심히 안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열심히 살지. 우리나라에 슈퍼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럼 슈퍼의 문을 보통 몇 시에 열어요? 아침 7시 되면 열죠? 언제 닫아요? 다 12시에 닫죠. 그럼 그 사람들이 열심히 안 해서 어떤 슈퍼는 잘 돼서 계속 분점을 내고, 어떤 슈퍼는 너무, 너무 게을러서 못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예? 제가 접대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근무 시간하고 노력하고 수익하고 실적하고는 비례 안 해요. 연관성 별로 없어요.
네? 제가 볼 때는 타이밍하고 그 다음에 집중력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어느 정도 경지가 됐을 때 얘기고, 처음에 아는 사람이 나는 뭐 한두 시간만 해도 뭐 정수기 세네 대 팔 수 있어, 이러긴 힘들겠죠. 네? 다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보다 보면 나오겠죠. 예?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